엔진오일입니다. 자동차를 끌고만 다니는 분들도 이 단어는 알고 있어요. 엔진오일. 그만큼 가장 흔하다고 할 수 있는 소모품이자 엔진에 엄청나게 중요한 소모품입니다. 이걸 잠깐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엔진뿐만 아니라 모든 기계는 무조건 기름칠이 필수예요. 엔진오일은 엔진에 방금 말한 기름칠을 해주는 윤활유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솔직히 윤활만 해주는 건 아니고 따지고 들어가 보면 뭐 방청도 해주고 냉각도 해주고 생각보다 엔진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역할을 해주는 친구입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땅은 좁아요. 땅은 다른 나라에 비해 박터지게 좁은데 등록되어 있는 차량은 진짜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호주만 보면 한반도보다 35배나 더 큰 땅이지만 차량 등록 대수는 한국과 거의 같습니다. 그런 고로 대부분의 차량은 시내에서 가혹하게 구르는 운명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솔린이나 LPG 같은 경우는 5000에서 7500km 저 거리를 달성하지 않았어도 6개월 이상이면 교체를 해주는 게 좋고요. 디젤 같은 경우도 맥시멈 10,000km 정도 주행을 하셨으면 교체를 하셔야 돼요. 물론 10,000km를 주행하지 않으셨더라도 6개월 내지 8개월 정도가 지났으면 주행거리 상관없이 교체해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특히 10년 이상이 된 연식이 좀 있는 차면 교환 주기를 조금 더 짧게 잡는 게 좋습니다. 오래된 차는 엔진 내부에 있는 마찰이 좀 커져서 오일이 더 빨리 분해가 되거든요. 솔직히 엔진오일 같은 소모품은 차주분이 직접 체크해주는 게 베스트긴 해요. 측정 방법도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차 시동을 끄고 1에서 2분 정도 기다린다. 차 보닛을 연다. 운전석 왼쪽 아래 레버 보통 다 있어요. 오일 leveling 게이지를 쭉 뺀다. 차마다 조금씩 위치 다른데 네이버의 차명이랑 엔진오일 게이지, 예를 들어서 소나타 엔진오일 게이지, 폭스바겐 골프 엔진오일 게이지 이런 식으로 치면 다 나옵니다. 휴지나 목장갑으로 leveling 게이지에 묻어있는 오일을 닦는다. 그대로 다시 게이지 집어넣어서 다시 뺀 다음 오일 양이랑 색깔을 확인한다. 보통 F나 L 아니면 뭐 동그라미 두 개로 표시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F 근처나 위에 있는 동그라미까지는 오일이 있어야 정량입니다.
엔진 오일량이 변한 것 같은데.
이론상 엔진오일은 소모되는 게 아닙니다. 줄어들거나 늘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일단 오랫동안 엔진오일을 교환하지 않으면 가솔린이고 디젤이고 연소실로 오일이 연료랑 같이 들어가면서 소모가 돼요. 특히 내 차가 가솔린인데 본네트 딱 열어보니까 GDI라고 엔진 커버에 써있다. GDI 엔진이다. 엔진 특성상 오일 소모 더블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GDI 엔진은 진짜 더욱더 오일 체크가 중요해요.
혹시 엔진오일이 늘어났는데 왜 그런 거죠?
디젤 같은 경우는 매연 저감장치 DPF 쪽에서 경유가 혼입이 되었을 확률이 커요. 경유가 섞였다는 거예요. 측정을 했을 때 오일량이 매우 많이 측정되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이럴 경우 가급적 빨리 오일을 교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어떤 차라고 말 안 하겠지만 계속 방치하면 엔진 overrun이 날 수 있고 그게 바로 급발진으로 이어지는 경우. 가솔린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연료가 유입될 리는 없고 늘어났다면 냉각수가 유입될 확률이 큰데 이건 좀 심각한 거예요. 냉각수랑 엔진오일은 만날 수가 없어요. 엔진에 냉각수 돌아다니는 길이 따로 있고 엔진오일 돌아다니는 길이 따로 있어요. 근데 그 둘이 만났다. 엔진 헤드 가스켓이나 진짜 심하면 엔진 헤드 쪽에 금이 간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엔진오일 교체고 나발이고 무조건 엔진 쪽 수리를 받아야 돼요.
제 차가 휘발유 차인데 실수로 디젤 엔진 오일을 샀어요. 어쩌죠?
환불 받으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환불 못 받으면 당근에 파세요.
그나마 가솔린 엔진의 디젤 오일은 일시적으로나마 사용은 가능한데 가급적 안 넣는 게 맞아요.
제 차가 경유차인데 실수로 가솔린 엔진오일을 샀어요. 어쩌?
엔진 지옥 가니까 절대 넣지 마세요.
제 차 국산 오일 말고 수입산 합성유 좋은 거 넣는 게 좋겠죠.
진짜 차 성에가 만땅이다. 말리진 않겠습니다. 그냥 국산 오일 넣어도 크게 상관없다는 말이에요. 우리나라 엔진 오일 솔직히 진짜 좋아요. 성능 매우 좋습니다. 국산 애용합시다 이게 아니라 진짜 성능이 괜찮아요.
저 디젤 차인데 오일이 너무 새까만데 교체해야 하나요?
디젤 차량은 압축 착화 방식이라 오일을 새로 교환해도 1000km 정도만 달리면 이제 카본 슬러지나 연료 잔여물 때문에 오일색이 진짜 빨리 변해요. 그래서 색깔만 보고 교환 시점을 판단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정해진 교환 주기를 꼭 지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건 디젤 엔진 특성과 조금 비슷한 가솔린 GDI 엔진도 마찬가지예요.
저 디젤도 아니고 가솔린 GDI도 아닌데 오일이 새까매요. 이건 뭐죠?
바로 차 끌고 가서 교체하세요. 엄청 오래된 겁니다.
엔진오일 때문에 자동차 검사도 부적합이 나오나요?
매연이나 배출가스 측정은 엔진에 부하를 주게끔 하면서 측정을 하기 때문에 엔진 오일이 아예 없으면 엔진이 망가질 수 있어요. 부적합입니다. 엔진 오일이 너무 많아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디젤 같은 경우는 특히 엔진 오일이 너무 많으면 오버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부적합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